야, 되겠다. 야, 되겠다. 그래, 그래도 아까 나갔던 애들보다 훨씬 낫다. 저렇게 까불까불거려도 어떻게 나간 애들보다 너무 이쁘다 그냥. 아, 그 나간 애 진짜 씨. 걔네들 얼굴 보고 싶다 진짜 다. 와, 한 대씩 주워받고 싶다 진짜. 순한맛 호리를 방해하는 것들 멀어가지 않습니다. 것 같아요. 네.
Hello, motherfucker.
아씨. 그래요? 이거 다이브는 좀 무리다 야. 아! 씨. 아, 평캔 몇, 한, 평캔이 좀 됐어. 평캔 한 번인가 두 번인가 돼가지고, 이씨. 이거 도와주고 하지? <clears throat> 저거 이길 수 있어? 야, 오지게 세다, 근데. 뭐야? <laughs> 야, 뭐야? 왜 삭제됐어?
방금 전설 카드.
슉. 까비. 야, 이거 오케이, 딜 나온다, 이제. 아, 안 돼. 아, 이런, 씨. 카션 뒤졌다, 이제. 아, 잠깐만. 구슬 바로 안 될걸, 지금? 잠깐만.
잘가. 나는 루시안. 루시안 볼 거야 이거. 와, 씨, 아깝다. 개 아까운데 이거? 야, 조금만 더. 템 조금만 나오면 되겠다 이거. 야, 되겠다. 야, 되겠다. 어, 됐다. 저기다. 저기다.
넌 못 지나간다.
아! 아! 저씨. 와, 아, 이거 그거만 있었어도. 일단은 확실한 건 뭐냐면 럭스는 무조건 터져. 아! 안 돼! 야, 잠깐만 기다려봐. 씨발.